여러분 안녕! 다사다난한 인생을 살고 있는 민아킴입니다. 오늘은 뜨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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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책 영 점 일 퍼센트 비밀. 이거는 어떤 책이냐면 하버드 대학교의 교수였던 분이 여러 학생들을 접하면서 어, 이 학생들에게는 특출난 부분이 어떤 것인지, 정말 일반 학생들과 다르다고 느끼는 부분이 어떤 것이었는지 그런 것에 대해서 펴낸 책이에요. 어떤 차이를 보이는지 또는 어떤 교육을 받아왔는지 그런 것들이 전반적으로 나오고, 이제 후반적으로 뒤쪽으로 가면은 어떻게 아이를 창의적인 아이로 키울 수 있는지에 대해서 나와요. 전반에는 보통 자존감에 대한 내용이 많은 것 같고 후반부에는 창의성에 대한 내용이 많아요. 굉장히 생각을 많이 하게 만드는 책인 것 같아요. 내가 부모라면 아, 내 아이를 자존감 높은 아이로 성장시키기 위해서는 무엇이 전제가 되어야 하는지, 음, 또는 어떤 방식으로 아이에게 다가가야 하는지 그런 내용들이 나오고요. 어떻게 내가 후세대의 아이들의 창의성을 조금 더 길러낼 수 있는, 어, 콘텐츠라든지 강의 같은 걸 해줄 수 있을지, 이 아이들에게 도움이 되는 무언가를 뭘로 어떻게 해줄 수 있는 건지 그런 부분에 대해서 굉장히 고민을 제일 많이 해요. 그리고 저는 원래 부모님들을 위한 책을 많이 읽어요. 저는 모든 사람들이 아직 아이라고 생각을 해요. 저보다 나이가 훨씬 많더라도 그분들은 아직 아이에서 벗어나지 못한 아이의 모습을 가지고 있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뭔가 어린 시절에 아픈 상처에서 벗어나지 못했거나 아니면은 그때의 기억이 지금의 성격을 만든다거나 뭔가 어린 시절에 그 모습들이 꾸준히 남아있는 거기 때문에 이게 아이의 모습을 가지고 있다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저 친구한테는 어떻게 다가가야 할지, 저 친구의 상처를 내가 어떻게 보듬어 줄 수 있을지 그런 것들이 최대 관심사예요. <laughs> 그래서 어쨌든 이 책을 가져왔는데 이 책은 아, 너무 좋았어 라는 책보다는 공감이 안 되는 부분도 사실 많기는 했어요. 그리고 <laughs> 약간 웃긴 건데 이거는 음, 사실 아줌마가 쓴 줄 알았어요. 처음에 당연히 나는 당연히 남자분들이 쓴 거라고 알고 이 책을 읽었는데 읽다 보니까 언어가 약간 아주머니인 줄. 재밌었어요. 예를 들어 이런 부분에서 그런 느낌을 받거든요. 아버지가 아침 일찍 나가셔서 늦게까지 일하는 모습을 보면 어떤 생각이 드니? 라고 아이들에게 물으면 많은 아이들은 일하는 게 좋은가 보죠. 나를 키우느라 고생이 많으시구나 라고 생각하지 않아요. 한마디로 우리 아이들 세대는 눈치가 없어요.
그러니까 부모들이 다 알겠지 하고 말을 안 하면 전혀 모른다는 거예요. <laughs> 약간 이제 글을 쓰시는 분의 필력이 굉장히 아까 아주머니스럽지 않나요? 되게 재밌는데? 이런 식의 말투가 굉장히 재밌어요. 더 읽으면 어떤 어머니가 화가 잔뜩 나서 이런 말을 한 적이 있어요. 세상에 어떻게 이럴 수 있어요? 장을 잔뜩 봐서 집에 왔는데 애가 게임만 하고 쳐다보지도 않더라고요. 다 자기가 먹을 건데. 내가 이런 부모를 위한 책을 굉장히 좋아하는 이유가 이런 것들 때문이에요. 정말 일상적으로 일어날 수 있는 사실 문제거든요. 그 원인이 뭘까라는 걸 생각해보는 것들이 저는 굉장히 재밌거든요. 그래서 읽으면서 굉장히 아, 그럴 수 있겠구나, 맞네 라고 생각을 했어요. 눈치가 없다라는 게 얘네들이 진짜 눈치가 없는 세대라기보다는 어, 우리 때보다 조금 더 누군가의 눈치를 보지 않고 자라도 되는 세대예요. 직접적으로 말을 해주고 직접적으로 이런 이야기를 듣는 걸 좋아하는 거죠. 보면은 유튜브 같은 경우도 보면은 그래서 사이다 썰이라든지 그런 것들이 굉장히 어, 유행을 했었어요, 한때. 우리 세대에게는 어, 난 저런 거 못하는데 진짜 저렇게 해줘서 너무 진짜 사이다 막 이런 느낌도 있고, 좀 요즘 세대에게는 그게 너무 당연한 거예요. 그런 모습들을 우리들이 콘텐츠로 만들어냈고 그런 모습들을 아이들에게 요구했고 그렇기 때문에 아이들은 그렇게 자란 것뿐이에요. 요즘 친구들은 굉장히 직설적이고 명확하구나. 내가 이렇게 딱 말을 했을 때 거기에 대해서 답변을 주는 것뿐이지 말을 하지 않았는데 굳이 내가 말할 필요는 없는 거다. <laughs> 그런 느낌을 이제 눈치 없다라고 표현을 해놨는데 그 눈치 없다라는 표현도 제가 봤을 땐 좀 익살스럽기도 하고 귀여운 것 같아요. 음, 또 한 가지 큰 공감을 했던 부분은 뭐냐면 어, 아이들에게 미안한 감정이 있을 때 부모가 진짜 미안하다라고 얘기를 해야 된다. 이 부분인데, 왜냐면 우리, 우리 세대에는 부모들이 뭔가 잘못을 해도 미안하다라는 말을 하지는 않았어요. 잘 하지 않았어요. 내가 그래도 쟤한, 쟤랑 싸워도 그래 내가 굳이 미안하다고 안 해도 시간을 두고 있으면 좀 풀어주겠지. 그리고 내가 좀 더 잘해주면은 아이가 이런 감정이 풀릴 거야 라는 생각을 부모님의 윗세대부터 이렇게 내려왔던 것들이에요. 누군가가 부모님이 아이에게 실수나 자기가 잘못했던 부분에 대해서 이야기하는 걸 굉장히 부끄러워하고 그런 부분이 표현이라는 게 조금 어렵다 보니까 요즘 아이들은 미안하면 미안하다고 해, 하고 잘못했다고 해야지 마음이 풀리는데 이게 안 맞는 거예요. 부모님이 아이에게 다가가려면 정말 잘못한 건 잘못했다 사과를 해야 아이가 마음이 풀릴 수 있다라고 생각을 해요. 그래서 이 부분은 굉장히 공감을 했어요. 어떻게 보면은 가까운 관계이기 때문에 정확히 사과하고 음, 미안함을 표현해야 되는 게 맞다고 생각해요, 저는. 그래서 이 부분은 굉장히 공감을 하기도 했었고, 이런 거. 짧지만 강하게 기억되는 아빠와의 시간이라는 게 있어요. 여기 어떤 내용이 있냐면, 제 세미나에 참석했던 한 아버지가 어제 아이랑 두 시간이나 같이 있었어요 하더라고요. 그래서 어머, 정말 잘하셨어요. 아이랑 뭘 하셨어요? 라고 물으니 그냥 텔레비전을 틀어놓고 같이 있었대요. 엄마들이 가장 싫어하는 상황이죠. 아이 좀 보라고 했더니 정말 보기만 하는 거예요. 그러면 두 시간이 아니라 스무 시간을 같이 보내도 큰 의미가 없어요. 아이랑 시간을 함께 보내는 게 얼마의 시간을 함께 보내는 게 중요한 게 아니고 어떻게 시간을 함께 보내는 게 중요하다는 거죠. 그러면서 여기에 한 하버드 학생에 대한 예시가 나오는데, 학생이, 하버드 학생이 일곱 남매예요. 일곱 명의 자식들이 있잖아요. 그럼 부모님은 진짜 힘들겠죠. 이 아이들을 다 케어하느라. 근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아버지가 낮에 정비소 일을 하고 집에 들어와가지고 이 일곱 명들과 각, 각각 그 한 명씩 일 대일로 대화하는 시간을 가졌대요. 아무리 힘들고 내가 아무리 피곤하고 내가 진짜 내 삶에 치일지더라, 치더라도 아이들에게 정말 중요한 시간, 아이들과 생각을 교류하고 이 아이들에게 음, 본인의 의견을 표출할 수 있는 시간인 거죠. 나는 아빠랑 시간을 더 보내고 싶은데 아빠가 집에 없어서 아쉬워요. 이런 말을 할 수 있는 시간을 주는 거예요. 사실 진짜 제일 세상에서 나쁜 사람이 어떤 사람이냐면 시간을 주지 않는 사람이에요. 나 아무리 자식에게 난 너가 소중해, 난 정말 너를 위해서 일하는 거야, 난 정말 네가 소중하고, 어? 그렇게 말을 해봐야 뭔 소용있어요. 이 아이게, 아이는 함께 보내는 시간이 없는데. 그래서 정말 긴 시간이 아니어도 오 분, 십 분이어도 사실 누군가에게 시간을 내어주는 거는 저는 정말 중요한 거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그 십 분이라는 시간 동안 아이들의 이야기를 들어봐야 돼요. 어머, 우리 아들은 오늘 어떤 재밌는 일이 있었니? 오늘 통해서 어떤 감정을 느꼈니? 이런 것들을 공유해야 되는데 그런 게 아니고, 하, 아들, 아빠는 피곤하다. 오늘 정비소 직원이 말이야. 아, 정말 말을 안 듣더라고. 아, 오늘 이상한 진상 손님이었잖아. 안 됩니다. 본인의 이야기를 하는 시간이 아닙니다. 아이에게 내준 시간입니다. 아이의 이야기를 들어야, 들어야 해요. 자기의 이야기만 하는 사람들이 세상에 제일 나빠요. <laughs> 여기를 보면은 이제 창의성에 대한 내용이 나와요. 그래가지고 심리 문제가 두 개 정도 들어가 있거든요. 근데 재밌어요. 그래서 이걸 꼭 같이 하고 싶었어. 아, 신나. 두 줄 실험이라는 실험이 있대요. 밀폐된 공간에 천장에 실이 이렇게 하나, 이렇게 두 개, 둘이, 두 개가 있어요. 근데 학생이 들어가서 이제 실험을 할 때마다 이 학생의 팔 넓이를 재서 이 팔 넓이보다 줄의 간격을 더 넓게 만드는 거예요. 그러면 이 줄이 이렇게 두 개가 있는데 학생이 여기서 아무리 양쪽 줄을 잡으려고 해도 동시에 잡을 수는 없겠죠? 근데 이 실험은 두 실을 묶는 게 실험의 미션이에요.
그래서 학생들이 들어가서 이제 어떻게 해야 되냐, 어떻게 해야 되냐, 각자의 방법을 막 이걸 잡으려고 하고 이걸 잡으려고 하고 근데 동시에 잡을 순 없고 막 이런 것들을 보여줘요. 나는 <laughs> 처음 보자마자 뭐라고 생각을 했냐면, 어, 실이 두 개 있어. 그리고 나는 양손으로 이 실을 잡을 수 없어. 어, 한 손으로 잡을 수 있고 한 손으로 잡을 수 있어. 어, 그러면 어떡할까? 응, 바로 옷을 벗어. 내 옷을 벗고 <laughs> 여기 한쪽에다 옷소매를 묶고 여기 한쪽에다 옷소매를 묶어서 난 이 실을 연장시킬 거야 라는 생각을 했거든요. 근데 답이 아니더라고요. <laughs> 그리고 나서 두 번째로 내가 생각을 했던 건 뭐였냐면 그 두 번째에서 그런 내용이 나와요. 그래서 이걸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는 학생들에게 실험자가 가위를 준대요. 그럼 가위를 주고 이걸 통해서 이 실을 이제 묶어야 되는 거죠. 그랬을 때 나는 이제 가위를 받았으니까 어, 이 가위를 어떻게 할까? 그래, 옷을 벗지 말고 <laughs> 그래, 옷을 벗지 말고 가위로 뭘 할까라는 생각을 했어요. <laughs> 그러다가 내가 <laughs> 생각한 거는 잘라. <laughs> 연결시켜. 줄이 천장에 있어야 한다는 법은 없잖아요. 그러니까 아, 저 어떻게 뭐로 가든 연결만 시키면 되지. 묶기만 하면 되는 거 아니야? 그래서 라고 생각을 했죠. 근데 어, 뭐 이 실험에, 이 실험에서 원하는 결과는 아니었어요. 다만 나는 내 발상도 맞다고 생각해. <laughs> 정답이 어딨어? 내 맘이지. 이걸 빨리 여러분에게 어, 답을 주세요! 여러분 답을 주세요! 하려고 신나가지고 왔잖아요, 지금. 여러분들도 대신 충분히 생각을 해, 하는 시간을 가져봤으면 좋겠어요. 재밌어요. 재미, 물론 재미없는 분들도 있을 수 있겠지만 충분히 생각을 하는 시간을 가져보는 것, 그게 사실 굉장히 중요한 부분인 거거든요. 그래서 가져왔습니다. 내 자녀를 창의적이고 자존감 있는 자녀로 키울 수 있는 방법! 빠밤! 빠밤! 창의적이고 자존감 있는 아이로 키우기 위해서는 가장 중요한 건 부모가 자존감이 높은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당신의 자존감을 키우세요. 뿅! <laughs> 오늘의 책 소개는 여기까지. 안녕! 뿅뿅뿅뿅뿅뿅!